어, 문 열어두셨네요.
올 시간이라서 열어뒀어요.
안녕하세요.
네, 누추하지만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방 다 똑같은데 뭔 그런 말을 하세요.
그러니까요. 근데 광식님은 늦네요.
아, 아니에요. 한 시간 전부터 와 있으세요.
저 여기 있습니다.
다들 앉으세요.
네, 다들 잘 주무셨어요?
아, 목욕탕 청소 힘들어서 아주 푹 잤네요.
저도 푹 잤어요.
아, 저는 하하하하하 이 멜로디로 계속 곡 쓰느라 못 잤어요.
저도 피곤하긴 하네요.
근데 왜 낮에 모이자고 했어요?
저희 원룸소년단으로 팀명을 정했는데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이거 수수께끼예요?
아니요, 이게 바로 흡입력이라는 거예요. 집중됐죠?
네.
리더 뽑아야죠.
어, 저 금배님 추천이요. 나이 제일 많잖아요.
제 생각은 좀 달라요. 나이가 뭐가 중요한가요? 그쵸, 천등님?
네? 아, 네.
제가 원룸소년단의 리더가 된다면 정말 솔선수범하고 우리 팀을 위해 목숨까지 바치겠...
어, 그럼 누가 할까요?
제가 한다니까요.
천등님은 어때요?
아, 아니요. 저는 여기서 제일 어리기도 하고 리더십도 없어요. 학교에서도 반장 한번 못 해봤고요. 앞에 나서는 거 제일 싫어요.
음, 그럼 우리 투표로 하죠. 나중에 딴 말 나오지 않게.
그래요, 좋아요.
원룸소년단.
자, 첫 번째 표 광식님.
저에게 한 표 선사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표 천등님, 세 번째 표도 천등님, 마지막, 에? 천등님?
헐.
천등님 리더 확정이요. 축하합니다.
그런데 광식님은 누가 뽑은 거예요?
아, 제가 뽑았어요.
그럼 천등님은...
나서는 게 제일 싫다더니 자기가 자기를 뽑았네.
아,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뿌리 박혀있던 욕망의 불꽃이 지펴졌군요. 어쩔 수 없죠. 모두들 그렇게 원하시니 제가 리더를 하는 수밖에. 하하하하.
리더님 그럼 한마디 하시죠.
감사합니다. 우리 재밌게 해봐요. 비록 시작은 이 작은 원룸에서의 소음이었지만 혹시 알아요? 저희가 대한민국 넘버원 대표 가수가 될지?
네? 하하하하.
우와, 생각만 해도 설레네요.
좋아요. 이제 다음 단계, 우리 노래 이야기를 해야죠. 천등님 멜로디 얼만큼 나왔나요?
멜로디는 얼추 다 나왔어요. 그런데 이번 곡에는 랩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예! 저 노래도 좀 해요. 꼭 랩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역시! 그런데 가사가 안 나와요. 아.
가사는 같이 생각해봐요.
가사 넣기 전에 저는 화장실 좀요.
일단은 사랑 이야기 이런 건 식상하고.
그럼 누군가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가사는 어때요?
그것도 좋은데 저희 첫 노래니까 저희와 관련되어 있는 노래는 어떨까요?
어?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음...
어, 가사에서 막히네요. 벌써 세 시간째예요. 어, 누구지?
누가 배달음식이라도 시켰어요?
누구세요?
오백이 호 학생, 나 주인집 아줌마예요. 띠릭.
네, 아주머니 어쩐 일이세요?
아니 진짜 학생, 내가 학생 할아버지 봐서 좀 기다려보려고 했는데 너무하잖아. 월세가 벌써 며칠이 밀린 줄 알아?
아, 할아버지가 자동이체 한다고 했는데 제가 전화해볼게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월세가 이렇게 밀리면 되나? 내가 한 사람한테만 월세 받는 것도 아니고 여기저기 월세들 밀리면 얼마나 스트레스. 어, 어 아니 잠깐. 어머머머머머머머, 오백일 호, 오백삼 호, 오백사 호 다 여기 모여있네. 여기 뭐 월사모야?
네? 월사모가 뭐죠?
월세가 밀린 사람들 모임. 월세 밀린 사람들만 여기 다 모였네. 여봐요 학생들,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어, 아주머니 뭐라고요? 다시 한 번만요.
어? 어?
빨리요. 한 번만 더요.
아니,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여러분, 나온 것 같아요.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잠시 후.
딴따다단따단 월세가 밀렸어. 아, 진짜 괜찮네요. 우리 넷의 공통점을 주인집 아주머니가 캐치해주시다니 후렴은 다 나왔네요.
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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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세가 밀렸어.
하하, 그럼 후렴은 됐으니 가사를 채워야 하는데 다들 월세 말고 밀린 경험 없어요?
저는 늦잠 자고 일어나서 택시 탔는데 차들이 엄청 밀린 경험 있어요.
저는 새벽까지 시험 공부 열심히 했는데 오엠엘 카드 밀린 경험 있어요.
저는 장발로 머리 길렀는데 아빠한테 밀린 경험이 있어요.
이런 걸로 가사 쓰면 괜찮겠는데요?
그럼 가사도 제가 써보겠습니다.
역시 우리 리더님이십니다.
다음 날.
열심히 써보긴 했는데 다들 어떠세요?
어, 이거죠!
진짜 우리 이야기네요.
리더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 곡으로 열심히 연습해봐요.
팀명도 나왔고 노래도 나왔고 뭔가 슬슬 완성이 돼가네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우리를 알려야죠.
어떻게요?
버스킹 해봐요, 우리.
버스킹이요? 길거리에서 부르는 거요?
네, 맞아요.
저는 반대예요.
왜요?
길거리에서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디로 가요? I'm sorry.
저는 버스킹 완전 찬성이에요. 우리 버스킹 보고 어디서 스카우트 해줄 수도 있잖아요.
와, 그렇게 된다면 아, 정말 상상만 해도 행복하네요.
덕진님은 기타 연습하고 있어요?
네, 처음 쳐보는 거라 더디긴 한데 조금씩 늘고 있어요.
다행이네요. 그런데 버스킹 어디서 해요?
장소는 걱정하지 마세요. 저 예전에 일했던 왕갈비집 앞 광장이 버스킹하기 딱 좋아요. 사장님께 부탁하면 장소 제공해 주실 거예요.
무슨 안 해본 알바가 없으시네요.
아, 저희 또 왕갈비집에서 불판 닦고 그러는 거 아니죠?
아, 이번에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앞으로 일주일 하루도 빠짐없이 죽어라 연습하고 버스킹 해봅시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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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원룸소년단
파이팅!
파이팅!
일주일 후.
월세가 밀렸어. 월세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월세가 밀렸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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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우리 망한 거죠?
이제 처음이라 그래요. 다들 기죽지 말아요.
<laughs> 씁쓸하네요. 화려한 데뷔를 꿈꿨는데.
일주일 후.
오백일 호! 오백일 호 천등님! 박천등!
뭐야, 다, 다들 여기 있었네? 바, 바, 봤어요? 네!
저도 방금 뛰어왔어요.
아, 우리 어떡해요? 우리 영상이 천만 뷰라니!
늦잠 자고 일어나 택시 타는데 밀렸어 밀렸어
컷.
이때까지 말이래요.
밀렸어 차들이 밀렸어.